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교과 둘째 날 말씀, 내가 반드시 다시 오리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지상 사역은 곧 마쳐지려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모세와 선지자의 글을 통하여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사명을 알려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약속된 메시아이심을 알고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고 따랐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다니엘 9장 26절에 있는 메시아가 끊어질 것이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에 관해서 말씀해 주셨을 때에 그들의 기대와는 어긋나는 것이었기에 제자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떠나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하여 베드로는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목숨을 버릴 준비가 되어 있다고 각오를 밝히기도 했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그의 믿음이 흔들릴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로하기 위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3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은 재림의 약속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은 떠나시지만 분명히 다시 오실 것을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떠나신다는 말씀에 혼란스러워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자신들의 생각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지 말라고 권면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재림의 약속을 확실히 믿고 기다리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무엇에 근거하고 있습니까?
재림의 징조들과 그것들의 성취 때문에 예수님의 재림을 확고히 믿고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성경 예언의 어떤 성취 때문에 그렇습니까? 물론 이런 믿을 만한 증거들 때문에 우리는 재림에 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우리의 소망의 근거는 무엇이어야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 분, 바로 예수님을 신뢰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주님을 기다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목회부에서는 우리 아침 조회 시간에 성소에 계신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언의 신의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어제는 1844년 재림운동에 관한 그 부분에 관해서 말씀을 읽었습니다. 다니엘 8장 14절의 말씀에 의거하여서 2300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고 하는 말씀에 근거하여서 밀러와 그 기별을 들었던 사람들은 성소가 이 세상을 가리키는 것이고 이 세상이 정결하게 되는 것을 예수님의 재림으로 이루어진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그러한 이해에는 실수가 있었는데 이 세상이 성소라는 당시의 일반적인 그런 생각들을 그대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늘 성소에 대한 말씀을 깨닫지 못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런 큰 대실망을 통하여서 재림운동에 참여한 사람들은 믿음의 시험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잃게 되거나 오히려 반대로 충동을 버리고 말씀을 더 깊이 연구함으로 더 확고한 믿음에 굳게 서든지 해야 하는 그런 시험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진리의 말씀을 갈망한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하늘 성소의 사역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고, 예수님께서 죄를 도말하는 그런 사역을 시작하셨고 그 일이 마쳐지면 분명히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이 성취될 것을 더욱 믿음으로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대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은 성령으로 감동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할 것입니다. 일시적인 충동이나 감정에 의하여 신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주신 말씀에 의지하여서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주님을 소망 중에 기다리는 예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도마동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신뢰하기에 내가 다시 오시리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주님의 재림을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리는 믿음의 가족들 모두가 되셔서 주님 오시는 날 주 앞에 설 수 있는 할렐루야 찬양할 수 있는 가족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아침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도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재림을 기다리도록, 또한 우리가 연약할 때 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함께하도록, 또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루의 삶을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또한 주신 말씀도 확신하기에 다시 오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믿음의 가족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도들 가운데 남모르게 힘든 고통 속에 또 어려움 속에 있는 성도들 있습니까? 모두의 형편을 아시는 주님께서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구할 때 가장 선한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에 날마다 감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모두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알기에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도와주시옵소서. 질병으로 고생하는 가족들 위해 평안을 주시고 사랑하는 도마동 모든 가족들이 건강하게 주께서 주신 모든 일들 넉넉히 감당하며 보람과 기쁨 속에 살아가도록 주님 오늘 하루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주님 안에서 귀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